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혼 소송을 하다 보면은 간혹 경험하는 사례를 각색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주제는 한 달에 생활비로 1,000만 원을 쓰는 아내에 대한 이야기예요. 보통은 거액의 생활비, 그러니까 뭐 사치라고 볼 수 있는데 사치로 거액의 생활비를 쓰는 케이스로 이혼 소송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네, 남편 A씨는 평균적으로 월 800, 900만 원 정도 세후 소득을 올리는 개인 사업자고요. 아내 B씨는 전업주부인데요. 생활비로 저소득 대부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남편 A씨는 자기가 버는 소득을 사업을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을 제외하고서는 대부분 아내 B씨에게 보냈는데 아이가 있기는 하지만 한 달 생활비가 과도한 편이죠. 아내 B씨는 남편 A씨가 관리도 하고 생활비도 쓰라고 준 돈을 거의 대부분 소비를 한 거예요. 음식도 모두 사 먹고 있고 철마다 비싼 옷이나 가방도 사야 했고 여러 가지 소비가 큰 상황입니다. 혼인 중에 취득한 특별한 자산이 없어요. 대부분이 생활비로 나갔고 간혹 생활비가 부족한 경우도 있었는데 이 경우에는 아내 B씨가 약간의 대출이나 카드론을 받기도 했습니다. 근데 B씨는 A씨에게 한 달에 800, 900만 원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이 생활비 수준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같은 아파트 단지에 남편분이 의사인가 봐요. 월 2천만 원 정도 벌고 있었는데 이거를 보면서 자기 남편 A씨의 수준이 뭔가 낮게 느껴지는 겁니다. 아이 교육까지 생각을 하면은 아이들 엄마 사이에서 뭔가 자기 남편이 밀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자기 남편은 능력도 부족해 보이고 한심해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런 약간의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주변 엄마들보다 조금 더 꾸미는 데 집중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물론 해당 커뮤니티 어머니들도 명품 옷을 많이 입고 다녔는데 B씨는 이 부분에 집중을 해서 이를 따라가기 위해서 돈을 많이 썼던 거죠. 그러면서 B씨는 자기 합리화를 했어요. 이게 아이 교육을 위해서 엄마들 모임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꿀리지 않으려면은 또는 아이가 기죽지 않으려면은 엄마 본인도 많이 꾸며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어느 날 A씨는 내가 충분한 돈을 주고 있는데 그 돈들이 어떻게 되고 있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분명 매달 많은 돈을 아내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살림살이가 나아지지 않는 느낌이 들어서 지출 내역이나 현재 자산 상황이나 가계비 작성 등에 대해서 B씨에게 물어요. 근데 이제 B씨는 이에 대해서 명확한 답변을 하지 않고 계속 말을 돌렸고요. 근데 나중에 A씨가 B씨에게 전해 들은 바로는 모아놓은 돈도 전혀 없었고 오히려 빚도 조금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고 애가 막 공부를 잘하거나 남들보다 월등히 뛰어나지도 않은 상황이었어요. A씨는 B씨에게 결국에는 어느 정도 추궁을 해서 대략적인 내용을 듣게 되는데 카드 사용 내역이나 통장 지출 내역 등을 살짝 얘기를 해주면서 돈을 조금 썼다. 근데 대부분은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썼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돌렸어요. B씨 입장에서는 아이 교육을 위한 목적, 그리고 독박 육아를 하면서 굉장히 스스로 외롭고 혼자서 애만 보고 있는 상황에다가 제대로 나갈 수도 없어서 자유가 속박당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서 자기를 위해서 보상의 개념으로 소비를 했다고도 생각을 했어요. 아까 주변 엄마들에 대한 부분도 있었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애를 보는 게 스트레스여서 돈을 쓴다는 이야기가 된 겁니다. A씨는 자세한 상황은 몰랐지만 어쨌든 현타가 왔어요. 자기가 개인 사업을 운영하면서도 조금 생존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진다라는 느낌도 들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꽤 많이 벌어는 소득으로 자산이 쌓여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었던 거죠.
사실 자기가 B씨와 재산이나 돈 관련 이야기를 하는 거에도 익숙치 않았던 부분이 있었던 거죠. 어쨌든 A씨도 사는 게 편하지도 않은데, 그리고 향후 개인 사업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나이만 먹었을 뿐 쌓인 돈도 없고요. 그리고 노후 준비도 전혀 되고 있지 않았고요. 이런 부분에 굉장히 경악을 하게 돼요. B씨는 다른 엄마들의 시선, 그리고 아이의 삶이 훨씬 더 중요했고요. A씨가 사업을 하면서 힘들었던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해보지 않는 느낌이었던 거죠. 근데 오히려 A씨가 B씨에 대해서 이혼을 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서 B씨가 오히려 A씨에게 이혼을 요구합니다. A씨가 자신의 생활비 지출에 대해서 나무라는 그런 부분을 보면서 아, 자기를 전혀 이해해주지 못하는구나, 그리고 모멸감을 느꼈다고 스스로 생각을 한 거예요. 결국에 A씨가 B씨를 무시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의 힘듦엔 전혀 관심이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혼을 먼저 요구를 한 거죠. B씨는 머릿속으로는 이런 계산을 하게 돼요. 아, 아이의 친권 및 양육권을 가지고 오고 양육비를 받으면은, 그리고 재산 분할도 받으면 어느 정도 자기 생활이 해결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낙관적으로 하게 돼요. 어쨌든 A씨는 오히려 이혼을 고민하고 있던 차에 B씨가 오히려 A씨에게 이혼을 요구를 하니 이거를 승낙을 하고 이혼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협의이혼을 하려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B씨는 당연히 결혼 생활 기간 동안 자기가 돈을 받아서 모아놓은 게 없다는 걸 제일 잘 알고 있었으니까 A씨가 결혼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재산, 집이 있었는데 집에 대해서 절반을 요구를 해요. 그리고 양육비로도 최소 300만 원 나한테 줘야 돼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나 실상은 달랐던 게, 변호사와 상담을 해보니까 재산분할 또한 생활비 지출, 그러니까 사치성 소비가 많으면 재산 유지나 형성에 기여한 것이 없을 수 있어서 이거가 재산분할 대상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요. 양육권 경우에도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걸 소송으로 가야 되는데, 일할 수 있는 부분이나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명확하지 않으면은 친권 및 양육권도 뺏길 수 있다는 부분이었어요. 설령 이긴다고 하더라도 양육비로 지급받는 금액이 그런 300만 원 수준이 아니라 많아야 200만 원이 안 될 거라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친권 및 양육권을 오히려 뺏기면 양육비를 오히려 줘야 되는 상황도 처음 듣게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듣던 이야기에는 항상 친권 및 양육권은 여자가 가지고 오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어쨌든 양육비 금액이 자기가 생활할 때 이제 B씨에게 받으면서 생활했던 돈에 비해서는 너무나 터무니없이 적은 거죠. 그래서 이 돈으로 어떻게 생활하냐 막 변호사에게 하소연을 해보지만 변호사도 다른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양육비 산정 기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는 이상은 보통 기준에 따라 처리가 된다. 그래서 아주 큰 돈을 받기는 어렵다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B씨에게는 뭐 양육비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이제 이 돈으로는 사실 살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A씨도 변호사를 찾게 되는데, A씨도 이 변호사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상대방의 생활비 소비나 사치 등에 대해서는 계좌거래 내역이나 카드 사용 내역을 조회를 해보면은 자료를 확보할 수 있고 입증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사치도 이혼 사유가 되면서 위자료 청구가 가능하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물론 재산 분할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지 몰랐지만 어쨌든 결국에 이렇게 해서 A씨는 소송을 B씨에게 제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사치 관련으로 해서 인정이 돼버려서 B씨 입장에서는 재산 분할로 거의 받지 못하게 되고요. 다만 개인 사업을 하면서 조금 축적했었던 다른 이제 사업자 계좌 상황의 자산이 있었는데 요거는 좀 나눠 갖게 됩니다. 근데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었고요. 그리고 B씨 입장에서는 오히려 친권 및 양육권을 뺏기게 돼요. A씨가 소득 능력이 있지만 B씨는 전혀 소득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양육 능력이 없다는 판단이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B씨는 자기가 버는 돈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A씨에게 조금이라도 돈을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B씨는 이혼 후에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든 생활을 해야 되니까 돈을 벌기 시작을 하는데 B씨는 30대 후반이었는데 전문성도 없었고 결혼 전에 일을 하긴 했지만 그것도 전문성이 있는 일자리가 아니었어요. 일할 만한 고소득의 일자리는 당연히 거의 없었고 일자리가 있어도 최저시급을 주는 직장 정도였어요. 오히려 양육비로 또 지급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양육비 부분이 굉장히 부담이 됐습니다. 보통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세후로 200만 원 정도 직장이었는데 양육비로 50만 원을 줘버리니까 150만 원을 생활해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 그제서야 전남편이죠. 전남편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돈을 벌고 있었는지 알게 됐는데 그래서 B씨 입장에서는 아이 면접교섭을 할 때 살짝살짝 이야기를 해봅니다. A씨에게 혹시 재결합이나 재혼 부분에 대해서 보통은 아이 이야기를 하면서 재결합을 하자고 해요. 아이에게 온전한 가정으로 키워야 되지 않느냐 이런 부분을 어필을 하지만 A씨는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지금 말씀드린 케이스가 사치로 인한 이혼소송, 과도한 생활비 지출로 인한 이혼소송에서 보이는 모습이에요. 보통 과도한 생활비 지출의 경우에는 재산에 대한 형성 유지가 많이 없다고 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특유재산으로 인정이 돼서 재산 분할을 안 해줘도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상황마다 다르긴 하지만요. 그래서 어쨌든 홀로 되면은 B씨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할 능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경제관념이 중요해지는데 본인이 쓰고 있었던 소비 수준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혼을 한 후에 갑자기 줄어든 소득에 적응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많은 절망감과 좌절감에 빠지게 되죠. 남편이 벌어온 돈으로 거액의 생활비를 지출하던 아내가 재산분할이나 양육비 등에서 좀 낙관적으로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경우를 종종 접해요. 거액의 생활비를 쓰다 보니까 500, 1000만 원이 좀 쉽게 생각이 드나 봐요. 내가 원래 이 정도는 썼었고 이 정도는 받을 수 있어라고 아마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상담해보다 보면은. 근데 실제로 이런 케이스에서 양육비나 재산분할이 유리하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이런 정보 혹시 뭐 어디서 들으신 거냐고 여쭤볼 때가 있는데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습득했다는 경우도 있고요. 이것도 뭐 부정확한 정보죠. 옆에 있는 친구에게 들었다는 경우도 있었어요. 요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커뮤니티에서 이혼을 약간 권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사실 어떤 법률사무소의 마케팅비를 받는 분들일 수도 있어요. 이혼 소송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달콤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이혼하면은 많은 재산 분할을 받을 수 있어. 뭐 양육비도 많이 받을 수 있어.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냥 재산분할 받고 양육비 받으면서 혼자서 사는 게 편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보통의 경우에 고소득을 올리는 여성이나 남성이 아니고서는 월 300만 원 정도 소득을 올리게 됩니다. 30대 후반 여성 기준으로 통계치로 잡히는 게 그 정도인데 평균 소득을 올린다고 가정하면은 여기에다가 양육비를 줘야 하는 상황이라면 생활이 넉넉할 수가 없는 거죠. 저는 자기 객관화나 어떤 사회의 물정을 몰라서, 특히 발단이 되는 게 주로 뭐냐면 이제 옆집과의 비교예요. 현재 가지고 있는 거에 감사를 하고 또 남들과 비교하지 않으면서 노력하는 삶을 B씨가 추구를 했더라면 A씨와의 결혼이 깨질 일이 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훨씬 행복했을 거고요. 주변 가족들과 비교를 하면서 어떤 사치품 소비가 늘고 독박 육아나 이런 부분에 대한 불만, 외로움 이런 것 때문에 사치품 소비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결국에 이 사치품 소비의 본질이 뭐냐면 타인으로부터 인정받는 걸 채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의 삶이 행복하려면은 모순적인 두 가지 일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것 을 하면서, 두 번째가 동시에 더 나아지는 삶을 꿈꿔야 노력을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비교를 하면서 좌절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비교를 해야 된다면은 배워야겠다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좀 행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과도한 생활비 소비는 이런 외부에게 좀 보이기 위한 그런 부분들이 작용할 때가 좀 있는데, 어떤 분들은 거의 전 재산이 1,000만 원도 안 되는데 명품 사시고 이런 분들도 꽤 있었어요. 내가 어울리는 집단 내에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부족해 보이지 않기 위해서 돈을 쓰기 시작하는 경우에서 계속 좀 불행한 결과를 발생시키는 그런 케이스들이 꽤 많았다. 소송 등을 하게 되면은 이런 비슷한 점을 가끔 발견할 때가 있어서 오늘 좀 다뤄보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의 중점을 나에게 두지 않고 타인의 시선을 기준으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런 불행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